이슬비묵상2024.12.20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주님 잠잠하지 마십시오 라는 말씀으로 시편 109편 1절에서 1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까닭 없이 비난받을 때, 공평해야 할 법조차 판결이 굽어질 때 우리가 호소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지도 않은 일로 비난받고 이유 없이 공격당할 때 시인은 주님을 찾습니다. 시인을 비난하고 공격하는 자들이 시인이 사랑하며 기도했던 자들이기에 더욱 억울하고 분합니다. 자신이 베푼 호의가 거짓된 고소와 미움 가득한 비난의 말로 돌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들의 방식대로 맞서지 않고 하나님이 그 일을 바로잡아 주실 것을 바라며 기도했습니다. 시인은 악인의 대적을 악인을 저주하는 기도로 맞섭니다. 그가 입에 담기 힘든 저주를 쏟아내는 것은 그만큼 억울함이 크다는 말입니다. 그가 당하는 불의하고 악한 일을 바로잡고 공평과 정의를 이루려면 그 정도의 형벌은 내리셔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우리 사회의 억울한 이들의 심정도 이만큼은 헤아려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이유 없이 저를 미워하고 비난하는 자들을 주님이 공정하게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